모든 걸 꿰뚫는 네 개의 창. 저희는 일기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포르테 디 콰트로입니다.
여러분의 큰 사랑 속에서 팬텀싱어 올스타전을 잘 마무리하고요. 저희 36명 팬텀싱어가 함께 갈라 콘체르토를 하게 됐는데요. 오늘은 6월 3일에 이어 저희 시즌 1 친구들이 하는 마지막 공연이 되겠습니다. 우리 어떻게 싱어들 무대 잘 준비돼 있나요?
뭔데요?
네? 준비 잘 돼 있냐고요? 그럼요.
잘 됐죠?
네, 요즘 코로나 상황 때문에 여러분 많이 힘드시죠?
갑자기요?
갑자기요?
갑자기. 너무 적힌 것만 얘기하는
아니, 적혀 있어요. 이렇게. 진행해보세요.
얘기를 좀 하고 나서.
네, 말씀해보세요.
아까 먼저 박상돈 씨가 뭐라고 했죠? 문제 없냐고요?
문제 없이 준비가 잘 돼 있는.
아, 저 시즌 1은 문제 따위는 없습니다.
이제 동신 씨
또는 어떻게 할 건지 오늘 무대를
서로 따로 얘기하는 거
뭘 왜 얘기하는
저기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자면
네네네.
저희 시즌 1 때 시즌 1 갈라 콘서트 때부터 말했던 게 있어요.
들고 얘기하세요.
저는 오늘 밤 이곳에서 죽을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다녔습니다. 근데 진짜 죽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의 최고의 엔터테인먼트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오늘 그만큼 피와 땀을 모든 걸 다 흘리면서 네?
피요?
그럴 수도 있죠.
네, 아직 한국말이 좀 서투르신가요?
아니요, 수도 있잖아요.
아니, 우리 태진한테 우리 태진한테 그러지 마세요. 저 아까 여기 손톱 뜯다가 피 나가지고 피 날 수도 있거든요.
사실 저요.
피와 땀을
저요.
네, 이동 씨.
저 windmill 하다가 팔에 피 났어요, 진짜.
아,
오늘 피와 땀을 흘려보자고요.
네.
네.
죄송해요. 먼저 들어도 돼요?
아니, 어디가?
아, 기다려요?
네.
네, 그런 만큼 저희가 첫 곡으로 시즌 1 때 또 고은정 씨와 고은성 씨께서 불러주신 그 빨간 자켓과 함께 그 불태웠던 Show Must Go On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은성이가 불렀죠, 그렇죠?
네.
아, 누가 현수 씨 좀 말려주세요.
네,
진행이 안 되는데.
아버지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오늘 한번 끝까지 큰 박수로 저희 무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때 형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갈라 콘서트 준비하면서 저희 스태프는 물론 출연진까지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지켰으니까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이상한 말 안 해야지. 턱스크, 입스크, 코스크 이런 건 다 안 됩니다. 공연 중에 마스크 착용을 철저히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왜 그러신 거냐면 저번 무대 때 마이크를 철저하게 준비해달라고 하셔서.
마음 같아서 이게 다 마이크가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이 함성 못 지르시니까 그 함성 이렇게 마음에 담아서 저희가 더 힘차게 노래하고 열심히 정성을 다해서 노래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팬텀싱어 올스타전 갈라 콘체르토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